오늘 시세를 제가 전산으로 좀 보고 왔는데 진짜 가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21, 2년식 사이의 K8들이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아주 맛있게 떨어졌거든요. 일단 오늘 소개할 K8 역시 감가가 너무 잘 돼서 바로 영상에 담습니다. 빨리 소개하고 싶어서 제가 그냥 스펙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K8 2.5 GDI 노블레스 등급의 22년식 주행거리 52,000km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휘발유 차량에 외관 블랙 body라서 감가도 안 되는 색입니다. 근데 얼마? 2,500만 원에 판매합니다. 에이, 뭐 깡통 아니냐고 물어보실 수 있으신데요. 노블레스 등급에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서 전자식 계기판에 차선 변경할 때마다 후측방 모니터로 다 확인 가능하시고 around view, 후측방 센서 다 들어가고 반자율주행 말도 마십시오. 아주 잘 작동되고 다 들어갑니다. 스타일 옵션 들어가가지고요. turn signal light 들어가고 휠 커지고 뭐 ambient light 추가되고요. 끝이 아닙니다. 컴포트 옵션까지 들어가가지고 원래는 뒷자리 열선만 가능한데 뒷자리도 열선, 통풍 다 가능하고 walk-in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진짜 알짜배기로 필요할 건 다 들어간 아주 실용적이고 똑똑한 K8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고가는 무려 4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얼마? 2,500만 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러면 사고차겠지. 성능지 띄워드릴게요. 운전석 앞뒷문 뒤엔 다 단순 교체 찍혀있는 차량에 누유누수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측 후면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계통에는 여러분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가지고요. 운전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혹시라도 저희가 문제 생길까봐 시운전 아주 해보고 리프트까지 두 번 띄어서 전혀 문제가 없고 차 너무 좋아서 바로 영상에 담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 포카리중고차 박진혁이 증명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안 그래도 K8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맛있게 감가가 되는데 이런 단순 교환 몇 개 때문에 더 좋은 가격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어서 오늘 진짜 촬영할 맛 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가격 2,500. 아, 진짜 착하다. 빨리 차 보러 가볼까요? 바뀐 기아 마크에다가 LED 헤드라이트 아주 잘 나오고 turn signal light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black body인데 본넷에 돌빵 진짜 한 개도 보이지 않고요. 네, 외관 너무 깔끔합니다. 저희가 지금 세차를 딱 하고 와가지고 네, 앞뒷문에 보이는 기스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2열 열어드리자면요, 여러분, 와, 2열 시트 컨디션 진짜 뒷자리 아무도 안 태운 것 같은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역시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뒷자리도 열선 통풍이 다 들어갑니다. 수동식으로 선커튼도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코일 매트도 잘 깔려져 있습니다. 2열 합격 진짜 너무 깔끔하고, 자, 휠이 역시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서 19인치로 투톤 휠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휠도 너무 이쁘고 미쉐린 타이어에다가 트레드 상태는 약 80% 이상 남았습니다. 타이어 진짜 좋네요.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와봤고, 네, 리어 램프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이게 스마트 트렁크라서 눌러주시면 열릴 때는 자동으로 열리고, 네, 내부 공간도 역시 준대형 세단이라 아주 공간 좋습니다. 닫을 때는 좀 수동으로 닫아주셔야 됩니다. 네, 보조석으로 와봤고 휠기스 전혀 없고요. 앞뒷문에 보이는 기스 여러분 진짜 없습니다. 외관, 와, 외관 진짜 너무 좋고요. 이 차가 2,500만 원이라니. 빨리 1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놀라셔도 됩니다. 메모리 시트 2개 들어가고요. 시트 컨디션 한번 찍어주십시오, PD님. 와, 전차주분께서 어떻게 관리를 해오셨는지 거의 준세차급으로 너무 좋고, 핸들도 뭐 가죽 상태 기스 하나 없이 완벽하고 코일 매트까지 아주 잘 깔려 있습니다. 1열 돌아왔습니다. 역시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서 그냥 옵션 다 들어가는데 이게 역시 K8만의 매력이죠. 후측방 경고 들어갑니다. 핸들 부분 찍어주시면요. 차간 조절, 차선 유지되는 반자율 주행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전동으로 스티어링 휠 조절하실 수 있으십니다. 와, 그리고 계기판 쪽 찍어주시면 전자식 계기판에 네, 지금 52,000km 확인되고 있고 역시 깜빡이 키면 후측방까지 계기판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쭉 찍어주시면 순정 내비 당연히 들어가고요. 터치 아주 잘 되고 있으며 폰 프로젝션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를 후방으로 넣어주시면요. 네, 360도 around view로 후방 카메라 화질 진짜 끝내줍니다. 위쪽 찍어주시면 블랙박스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 하이패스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 찍어주시면 참 깔끔하다 디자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당연히 들어가고요. 역시 풀옵션 차량이라 열선, 통풍, 운전석 보조석 다 가능하고 핸들 열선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스마트 키가 두고 있는데 심지어 원격 주차까지 되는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빠진 풀옵션 K8이 심지어 외관도 블랙바디에 자, 진짜 이렇게 무난한데 2,500까지 내려왔습니다. 포카리 중고차를 통해서만 그렇게 가져갈 수 있으고요. 진짜 탁송 보내드려도 될 정도로 상태 매우 매우 훌륭합니다. 저희 포카리중고차 네이버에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꼭 이 차가 필요하지 않으시면요, 저희한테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다른 차 컨설팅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깨끗한 영상 올라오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맑고 깨끗한 포카리중고차 꿈나는 포카리중고차 보이는 그대로 포카리중고차.